안녕하세요. 돈이 되는 지식을 탐구하고 배우고 알려드리는 디다스코입니다. 혹시 요즘 이런 생각 드시지 않나요? 은퇴는 다가오고 앞으로 삼십 년은 더 살아야 할 텐데 고정 수입은 없고 여러분의 불안한 마음이 정말 공감됩니다. 하지만 지금부터 말씀드릴 오십 년 파이프라인을 만들면 앞으로 매달 삼백만 원의 안정적인 수입이 가능하십니다. 지금부터 월 삼백만 원 자동 수익 시스템, 바로 오십 년 파이프라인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게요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은퇴 후에도 수입 걱정 없는 삶의 구조를 어떻게 설계할 수 있는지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. 우리 평균 수명은 팔십사 세입니다. 즉 육십 세 은퇴 후에도 최소 이십사 년은 더 살아야 하죠. 하지만 국민연금만으로는 월 백만 원도 안 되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정답은 노력 없이도 수익이 들어오는 구조, 즉 파이프라인입니다. 우리가 매일 일하지 않아도 돈이 흐르는 관을 미리 깔아두는 거죠. 대표적인 파이프라인 예시는 이렇습니다. 한번 만들고 계속 수익을 만드는 전자책이나 강의 판매, 지속적 콘텐츠로 광고 수익을 낼 수 있는 블로그나 유튜브 수익, 템플릿, 노션 자료 등의 자료를 만들어 판매하는 디지털 상품 판매, 소자본 온라인 마켓 운영이 있습니다. 처음엔 익숙하지 않지만 한 번의 구조만 만들면 시간이 지날수록 자동으로 돌아가는 자산이 됩니다. 그럼 우리 시니어분들이 당장 무엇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? 이제부터 다섯 단계로 정리해 드릴게요. 일 단계 내 경험 정리하기. 삼십 년, 사십 년간 일하며 쌓은 지식은 최고의 자산입니다. 내가 해온 일, 배운 교훈, 후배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을 정리해보세요. 이 단계 디지털로 전환하기. 그 경험을 전자책이나 유튜브 콘텐츠로 만들어 봅니다. 예를 들면 육십 대 공무원의 시간관리법, 퇴직 후 일 년 이렇게 준비했다 등의 내용이 좋습니다. 삼 단계 작은 수익 만들기. 전자책을 피디에프로 만들어 한 권을 오천 원에 팔아보세요. 한 달에 백 권만 팔려도 오십만 원입니다. 사 단계 자동화 시스템 구축. 블로그, 유튜브, 스토어를 연결해 자동으로 수익이 흐르게 합니다. 내가 잠든 시간에도 고객이 찾아오게 만드는 구조죠. 오 단계 꾸준한 관리. 한 번 올린 콘텐츠는 계속 재활용 가능하며 꾸준한 피드백과 소통으로 더 나은 상품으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. 실제 사례 한 분을 소개할게요. 정년퇴직 일 년 전 오십구 세에 디지털 노트 판매를 시작하신 분입니다. 자신이 삼십 년간 사용한 업무 정리 노트를 정리해 피디에프로 만든 것이죠. 처음 한 달엔 열 권도 안 팔렸지만 꾸준히 블로그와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육 개월 뒤엔 월 삼백만 원 고정 수익이 생겼습니다.
이분은 지금도 하루에 두세 시간만 콘텐츠 관리하며 나머지 시간은 여행과 독서로 보내고 계십니다. 이게 바로 시니어 오십 년 파이프라인의 힘입니다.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. 나이, 기술, 돈 없어도 가능합니다. 핵심은 지금 시작하는 것. 은퇴 전 단 일 년만 투자해도 은퇴 후 삼십 년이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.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신 것도 중요한 첫걸음입니다. 우리는 아직 인생의 전반전입니다. 당신의 오십 년 파이프라인 지금 시작해보세요. 무료 전자책 만드는 가이드를 원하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세요. 이상 디다스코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자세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